오늘 받으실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계시지만 주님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 옆에 계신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한 번 더 인사드릴까요? 사랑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의 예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사랑의 함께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주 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어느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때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예전 그 유치부 <laughs> 교회학교의 전도사로 사역을 할 때였는데요. 어느 아주 이쁜 여학생 한 명이 예배 시간 내내 경직된 얼굴로 교회에서 하라고 하는 대로, 선생님이 지시하는 대로 그대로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끝나고 나서 이제 공과 시간도 다 마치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을 만나야 될 시간에 제가 유심히 그 예배가 끝나고 공과하는 시간을 이렇게 살펴보다가 그 어린아이가 갑자기 눈이 갑자기 확 커지고 왠지 눈에 힘이 들어갈 때가 이렇게 딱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 아이가 왜 갑자기 저러지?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성전 출입하는 출입구에 엄마 아빠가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데리러 이제 부모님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예배 시간 내내 뭔가 경직되어 있던 아이가 갑자기 눈에 힘이 들어가고 그리고 얼굴빛이 환하게 비치더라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언제나 가장 선한 것으로, 가장 최상의 모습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기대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항상 저와 여러분 곁에서 우리를 돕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면서 우리를 독려하시면서 이끄시는 좋으신 하나님이 계신 것을 꼭 기대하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넘치는 감사와 또 담대함과 용기로 세상을 이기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